자, 우리 시편 스무 번째 시간인데 시편 육 편입니다. 육 편 전체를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 편입니다. <clears throat> 시편 육 편. 자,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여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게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어, 육 편도 어, 이제 세 종류의, 세 종류로 세 구분해서 나눌 수 있는데, 오늘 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어, 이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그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어, 오늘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분노, 여호와의 분노, 이 분노를 멈춰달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시의 배경이 뭘까? 두 가지 정도로 이제 압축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어, 유부녀와 이제 어, 아주 부적절한 관계를 가졌던 사건이 있었죠. 밧세바 아, 사건. 그리고 나서 그걸 덮으려고 자기의 아주 충실한 부하 우리아를 이제 암살하게 되죠. 일부러 적군의 최전방에 들어가게 해서 죽게 하죠. 그러니까 교사죠, 교사.
오늘로 치면 굉장히 중대한 범죄이죠. 물론 어, 왕정시대였던 다윗의 시대 때 에, 이제 왕들이 자기 마음대로 했지만 다윗은 그렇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범죄를 저질렀죠. 그러니까 그 부분, 그런 부분인가 동시에 또 뒤에 보면 어, 자기 대적들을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어, 오, 삼, 사, 오 장 이렇게 계속 얘기했던 압살롬 사건, 이, 이 압살롬 사건 때 이제 도망할 때에 이 우리아 사건, 이, 이 사건을 들먹여서 다윗을 조롱하고 있는 어, 그러한 어, 그 때가 아닌가. 그러니까 자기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게 빌미가 되어서 계속 이제 대적자들은 음, 어떻게든 어, 다윗의 단점을 찾아내서 다윗을 조롱하고 어, 다윗을 어, 이제 에, 뭐랄까요, 코너로 몰려 몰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어, 이제 사, 사 절부터 칠 절까지는 어, 자기의 고통스러워서 하나님 앞에 구원해달라 그러고 나를 건져달라 그러고, 그리고 이제 팔 절부터 십 절까지는 어, 원수들아 물러가라. 그래서 전형적으로 이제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들었다, 내 기도를 받으셨다 라고 하면서 기도의 출발은 고통과 절망이지만 기도함을 통해 스스로 또 자기 영혼이 소생되는 그러한 것들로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일 절부터 오늘 삼 절까지 보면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그러니까 주의 분노와 주의 진노를 샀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 아래 자기 자신이 있고 자기 자신이 그렇게 지금 죄를 지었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숨길 수 없다라는 것을 다윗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이 그 죄진 것에 대한 분노와 진노가 이 절에 보면 내가 수척해지고 어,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나의 뼈가 떨리고 나를 고쳐달라고. 그러니까 이 절은 육체의 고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지은 사람의 에, 삶의 육체적인 그 절망과 얼마나 크냐면 어, 내가 막 말라가고 있는 거예요. 연약해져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뼈가 떨릴 정도로, 살이 떨릴 정도로.
어, 우리가 음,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또 인생들에게 범죄했을 때 오는 그 부끄러움과 이 절망적인 그 아픔, 이런 것이 육체적으로도 굉장히 크게 우리 가운데 다가오죠. 우리 모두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모두가 죄를 짓고 살기 때문에. 근데 가장 큰 그 절망과 아픔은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이 죄로 인해서, 내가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나를 어, 내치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그러한 절망과 탄식과 아픔 속에서 우리가 어, 말라가기도 하고 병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의 몸의 병의 원인이 어디에 있냐? 죄에 있는 거죠. 죄. 인생이 죄가 없으면 완전한 점은 이미 그는 영생이죠. 그러나 인생들이 죄로 인해서 어, 그 죄가 어, 이제 온몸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결국은 뭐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에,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모습에서 우리는 어, 하나님의 그 칭의, 거룩하게 했다라는 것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지금도 우리는 죄를 짓고 살잖아요. 또 죄악 속에 살고 어, 본능과 욕망과 욕심과 또 남을 비난하고 비하하고 조롱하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이 우리 안에 가득 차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가 살이 떨리고 뼈가 마르고 지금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죄에 대한 인식이 지금 너무 덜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 무감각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사람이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되죠. 그래서 눈물로 눈물로 기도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시편 육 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영적 민감도를 점검해 봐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주 사소하고 작은, 음, 뭐 작고 크고 큰 죄는 없지만 그런 것 때문에 견딜 수 없을 만큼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계신가요? 아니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겠지, 하나님 용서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어, 그런 어, 믿음이라기보다는 어떤 뻔뻔함이죠. 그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나의 죄가 내 몸을, 내 육체를, 내 뼈를 떨리게 할 정도로 그 죄에 대해서 죄를 미워하는 상태, 그런 영적 상태. 어, 죄를 지을 때마다 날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삽니까? 이렇게 살 수는 없지만, 그래서 누가 필요해요? 예수님이 필요하고 칭의의 은혜가 우리가 얼마나 큰지. 그래서 뭐예요? 그래서 그 죄에 대한 민감도를 어, 내 몸이 지금 아주 센시티브하게 내 몸이 지금 어, 파악하고 있는가? 내 몸이 나를 그것을 알고 있는가? 그래서 주님, 주님, 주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인가를 어, 점검해 봐야 되겠죠. 삼 절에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그러니까 너무 고통스럽고 절망스러워서 제발 멈춰주세요, 멈춰주세요. 이렇게. 왜냐하면 아직 죄를 고백했을 때 상태는 자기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직감하고 있고, 물론 이제 후에 용서받은 자의 그 평안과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죠. 그래서 어, 죄를 지었을 때 영육이 이 절망하고 고통하고 있는 이런 현실, 이런 상황을 어, 우리가 어, 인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통해서 나는 뭐 그런 죄를 짓지 않았는데, 아니요, 우리는 마음으로, 우리는 생각으로, 우리가 이런 모든 생각과 마음으로 주님 앞에 죄를 짓고 있다면 아주 민감하게, 아주 절대적으로 주님 앞에 나와야, 그래야 그만한 은혜가 있고, 그래야 그런 죄사함이 있고, 그래야 그런 영혼의 평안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안 지어도 똑같은 상태라면 우리는 어쩌면 그 하나님 앞에 뻔뻔하게 당연히 죄 용서받을 줄 알고 뻔뻔히 행한다면 우리의 영혼, 물론 죄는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어, 그 회개가 하나님께 얼마나 상달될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영혼이 자기 자신을 점검하고 자기 자신을 온전케 하는 자리로는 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회개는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내 몸과 내 영혼이 떨리고 아프고 고통스러울 정도의 그런 영적 민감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그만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왜 교만하고 뻔뻔하냐면 이런 죄에 대한 민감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자기 자신은 당당하고 온전하고 의롭다 생각하는 거죠. 물론 의로운 거 맞습니다. 하나님이 의롭다 해주셨으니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자기가 마치 진짜 의로운 사람처럼 행동하면 안 되는 거죠. 그것을 뭐예요? 은혜로 받아들이고 감사로 받아들이고 감지덕지해야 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언제든지 우리는 무너질 수 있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고 말씀을 마칩니다. 보세요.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이 정도로 절절한 죄에 대한 미움, 죄에 대한 거부, 죄에 대한 아픔이 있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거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런 자리에 우리가 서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